안녕하세요. 브이피 정유진입니다.
이뻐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오늘은 힐리월드의 그 힐리월드에서 how to 영역을 제가 담당했는데요. 힐리월드에서 how to 강의는 사실 공식적으로는 첫 강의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약간 정답을 또 요한다기보다는 필드 미팅을 하실 때 조금 시행착오를 좀 줄인다? 이런 거나 아니면 오늘 영감을 좀 받는 그런 시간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준비해봤습니다. 사실 길지 않기 때문에 화장실 다녀오시면 끝날 것 같습니다. 어, 힐리 디바이스에 아주 강력한 특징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대표님들도 미팅을 하시면 아, 디바이스는 이게 너무 좋아. 이건 진짜 강력한 특징이야. 있어. 이런 얘기들을 하실 건데요. 저는 처음에 힐리를 봤을 때 와, 이거는 진짜 대박이다 라고 생각했던 게 어떤 영역이었냐면 바로 노출의 영역이었습니다. 어, 마케팅에서 노출의 영역은 굉장히 중요한 영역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해요. 힐리 사업만이 아니라 자영업을 하든 온라인 사업을 하시든 학원업을 하시든 마찬가지입니다. 이 노출 영역 때문에 자영업을 할 때 오프라인을 매장을 하시는 분들은 사람들이 많이 오고 가는 곳에 위치를 해야, 어, 마케팅이 잘 되죠. 그래서 그쪽이 가장 비싸고, 온라인 사업을 하셔도 네이버의 상위 노출이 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시간을 투자하거나 비용을 투자합니다. 또 기업들도 십오 초 광고를 하기 위해서 수십억을 투자합니다. 이 모든 것들이 다 노출 때문입니다. 근데, 어, 힐리 같은 경우는 제가 되게 놀랐던 거는 이걸 다 착용하고 다니시잖아요, 옷에. 그래서 집에서만 쓰는 물건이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노출력이 강하다, 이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어, 시크릿 브랜드만 알릴 때 어떤 일을 제일 많이 고민했었냐면, 저는 십 년을 넘게 직장 생활만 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이 얘기를 어떻게 시작하지? 이 얘기를 너무 고민을 많이 했던 사람 중에 한 명이에요. 그래서 친구를 만나러 미팅을 갔을 때 어, 시크릿 얘기를 하러 가야지 하면서 갔는데 두 시간 동안 커피숍에서 한마디도 못하고 타이밍을 못 잡아서 그냥 나올 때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영역을 너무 많이 고민했던 사람이라 시크릿을만 할 때는 저희 팀에서 제가 어떤 강의를 했었냐면 먼저 어떻게 얘기를 꺼내지 하는 입대기 강의를 많이 했었습니다.
어, 근데 어, 디바이스는 그 영역이 전혀 필요가 없는 영역이라는 거죠. 이거는 너무나도 감사하게 어, 이거를 착용하고 가면 앉자마자 그 친구가 물어봅니다. 이거 뭐야? 이렇게 물어봅니다. 어, 친구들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저는 면허가 없어요. 그래서 기차 타고 택시 타고 버스 타고 다니는데 택시 아저씨들은 매번 물어보고요. 그리고 어떤 빵집을 가거나 마트를 가거나 조금 목내 인사를 할 수 있을 정도의 관계실이 있으신 분들은 다 물어봅니다. 근데 그 관계실이 없어. 그러면 어떠냐면 제 디바이스를 쳐다보고 있습니다. 그만큼 노출이 굉장히 강하고 운동할 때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그러면 이제는 우리가 준비해야 될 게 무엇이냐? 이걸 어떻게 얘기를 꺼내지? 이게 아니라 물어보면 뭐라고 대답하지? 이게 되게 중요한 타이밍이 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how to 영역을 준비해달라고 요청을 하셨을 때 무슨 말을 하지? 라고 생각할 때 이 영역을 가장 먼저 해야겠다. 많은 분들이 필요하겠다. 근데 제가 디바이스를 알린 지가 삼 개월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그 경험치로는 조금 부족해요. 그래서 파트너 사장님을 만날 때마다 제가 물어봤던 것 같아요. 사장님, 이거 뭐예요? 라고 물어보면 뭐라고 물어, 대답하세요? 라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되게 다양한 대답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어떤 분을 제가 딱 물어보면 아, 저분은 센스 있게 딱 대답을 하면서 되게 호감도를 올리는구나. 아, 저 문장을 쓰거나 저 키워드를 쓰면, 어, 사람들이 되게 궁금해하고 사고 싶겠구나. 약간 이런, 어, 후기들이 있었고, 또 어떤 분은 딱 물어보면 하, 좀 난해하다. 아, 어렵다. 약간 이런 느낌이 올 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이게 뭐예요? 라고 물어보면은 어떤 분들은 아, 하도 물어봐서 숨기고 다녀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영역을 반드시 해결해야겠다, 이 생각을 했는데 제가 들어봤을 때 호감도를 올릴 수 있는 단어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약간 먼저 써야 할 단어와 좀 참아야 할 단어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거를 조금 수집을 해봤습니다. 사실 정답은 없어요. 정답은 없지만 호감도는 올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요? 어, 누군가가 어, 이게 뭐예요? 라고 물어봤어요. 이게 뭐예요? 라고 물어본 것은 네이밍 물어본 거예요. 이름을 물어보는 거죠. 근데 이름이 뭐예요? 라고 했는데 아, 정유진입니다. 라고 얘기해야 되는데 이름이 뭐예요? 했더니 아, 저희, 저는 몇 살이고요. 어디서 태어났고요. 이런 거는 약간 동문서답이거든요. 그러다 보니 약간 네이밍화 시키는 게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호감도를 굉장히 올리시는 분들은 다 네이밍화를 시키시더라고요. 이게 뭐예요? 라고 얘기하니까 아, 네, 이거요. 독일에서 갖고 온 땡땡땡 디바이스예요. 라고 얘기를 보통은 하시더라고요.
이 땡땡땡은 자기가 체험한 영역의 부분을 얘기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내가 통증에 이게 후기를 많이 봤어. 그러면 아, 이거요? 독일에서 온 메디컬 디바이스예요 라고 얘기하시면 돼요. 또는 건강 디바이스예요 라고 얘기하시면 됩니다. 이 독일이란 단어는 꼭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굉장한 신뢰도를 올려요. 중국에서 온 이런 건 아니잖아요. 네. 그리고 음, 이 네이밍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뭐를 하면 좋으냐면, 사람들은 일반적인 여기 계신 분들은 대부분 다 소비자, 어떤 영역에서는 다 소비자입니다. 소비자들은 뭐가 궁금하냐면, 이름이 궁금한 다음에 뭐가 궁금하냐면 이거 다, 이거 써서 뭐가 좋아져요? 라는 결론입니다. 결과. 그래서 원리를 설명하기 이전에 결과를 얘기해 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이거는 독일에서 온 메디컬 디바이스인데요. 제가 이거 쓰고 맨날 어깨 통증 때문에 한의원 가고 마사지 받고 했는데 이거 쓰고 너무 좋아졌어요. 이렇게 결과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면 상대방 머릿속에는 뭐가 있냐면 독일, 메디컬, 디바이스, 통증이 없어져? 병원에 안 가? 뭐야? 이렇게 가는 겁니다. 그러면 그때 원리를 간단하게 설명해 주시면 돼요. 이 원리를 설명할 때는 약간 어, 상대방이 이해할 수 있는 단어까지 써주시는 게 초반에는 좋습니다. 대부분의 분들이 이해하는 영역은 세포까지는 이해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우리 몸은 다 세포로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늙는 것도 세포가 늙는 거예요 라고 얘기하면 아, 그런 게 어딨어? 이러진 않아요. 다 그렇죠 라고 인정을 하십니다. 그때 우리가 영양제를 먹는 것도 결국은 세포에 영향을 주는 거예요 라고 얘기를 하고, 그리고 통증 같은 경우는 수술을 한다라는 건 가장 마지막 영역이잖아요. 될 수 있으면 늦게 늦게 해야 돼요. 근데 통증에 수술을 안 하기 위해 마지막 단계를 요즘에 뭐 하냐면 줄기 세포 주사를 맞습니다. 결국은 다 세포를 관리하는 건데, 이 디바이스가 어떻게 보면 주파수랑 미세전류를 통해서 이렇게 쏴줘가지고 세포, 세포를, 어, 재생하고 생성, 도와주는, 생성하는 역할을 해준대요. 그래서 제가 어깨 통증이 없어졌어요. 독일 게 좋더라고요. 이 정도만 이야기해 주신다면 한 삼십 초 이내로 그분이 어떤 마음이 드냐면, 아, 써보고 싶다, 궁금하다, 여기까지가 저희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만약에 어, 나는 아픈 데가 없어, 저도 아픈 데가 없어요. <laughs> 이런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될까 했을 때 저희 팀에 피부에 진심이고 다이어트에 진심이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분들은 어떻게 얘기하냐?
똑같습니다. 네이밍을 얘기하는데, 아, 이게 뭐예요? 아, 이거는 독일에서 온 뷰티 디바이스예요 라고 네이밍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결과를 얘기하면 되죠. 아, 이거 썼더니 제가 피부에 진심인데 어디 샵에 가거나 뭐 티켓을 끊으면 이백만, 삼백만 원 금방이잖아요. 근데 안 가도 돼. <laughs> 안 가도 되고 그 안에서 이 아이는 시간도 아끼고 뭐 가성비도 정말 좋고 이거 하니까 피부가 되게 촉촉하고요. 얼굴도 작아지고 붓기도 빠져요. 아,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 상대방의 입장을 늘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상대방은 어떤 느낌일까? 전혀 모르는 기계가 병원을 안 가도 돼? 가성비가 좋아? 얼굴이 작아져? 이렇게 하면 궁금하다. 그러면 그때 원리를 이해하게끔 간단한 원리를 얘기해 주는 겁니다. 똑같습니다. 세포의 이야기 영역까지 해주면 이해는 대부분 하시더라고요. 우리 몸은 다 세포로 되어 있잖아. 피부도 세포가 늙으면 늙는 거야 라고 얘기해주고, 우리가 비타민 씨 이런 영양제를 먹는 것도 결국은 다 세포에 영향을 주기 위해서 먹는 거고, 줄기세포 주사는 왜 맞겠니? 약간 이런 얘기들을 해주는 겁니다. 그러면 결국 다 세포를 관리하는 건데, 그렇다면 이 디바이스가 미세전류와 주파수를 활용해서 내 미, 피부 세포를 재생해주고 살리는 역할을 하는 거야. 그래서 내 피부가 좋아지는 것 같아. 너무 좋아. 독일게 좋더라고. 이렇게 <laughs> 어, 강조를 해주면 굉장히 체험을 하고 싶어 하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영역을 운동에 진심이신 분은 피트니스 디바이스야 라고 하시고, 다이어트에 진심이신 분은 어, 독일에서 온 다이어트 디바이스야 이렇게 단어를 써주시고 자기의 후기와 그리고 간단한 원리를 설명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러면 여기까지 얘기를 하면요. 어, 대부분의 반응이 어떠냐면, 아, 궁금하다. 한번 해보고 싶다. 체험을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사업은 정말 중요한 게 체험, 체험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 세라젬이나 예쁜 안마의자 샵이나 의료기 생각을 해보세요. 제가 거기 세라젬에 갑니다. 세라젬에 갔을 때, 어, 어떤 분이 멋진 분이 나와서 저한테 삼십 분 동안 엄청난 설명을 쫙 해줍니다. 그러면 어떤 느낌이냐면 제가 아, 되게 좋은 기계구나 라고는 하지만 저는 제 지갑은 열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저는 세라젬에 누웠을 때 열릴 것 같습니다. 이렇게 생필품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저, 경험해보지 않는 영역에서는 반드시 체험이 필요하고 또는 빌려주는 게 필요합니다. 이 부분에 대한, 어, 체험의 중요성을 간단한 영상이 있어가지고 그거 잠깐 보고 진행하겠습니다.
소유효과, 보유효과 때문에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이제 그게 바로 무슨 얘기냐면 여기 계신 분들한테 머그컵 하나씩 오천 원짜리 드리고 여기 계신 분들한테 오천 원짜리 초콜릿 드리면 여기 계신 분들은 아유, 초콜릿이 더 나아 보이는데, 근데 초콜릿 받은 분들은 아씨, 머그컵이 나아 보이는데. 예, 처음엔 이래요. 거의 구십 퍼센트 바꿔달라고 그래요. 근데 제가 한 시간 이내로 강의가 끝나니까 그거 끝나면 바꿔드릴게요. 희망하시는 분들. 이렇게 해드리고 난 다음에 이제 한 시간 정도 강의를 합니다. 강의 시작할 때 제가 머그컵 초콜릿 이렇게 드릴 때는 거의 구십 퍼센트 바꾸고 싶다라고 말씀하셨지만 한 시간 정도 있다가 제가 바꾸실 분은 바꾸시라고 하면 대략 이십 퍼센트 이하로 줄어듭니다. 예. 왠지 아세요? 내가 한 시간 동안 옆에 있었기 때문에 가치가 증가한 거예요. 예. 가치가 증가한 거예요. 나한테 있으면 이제 그게 또 떠나는 게 더 속상하다는 거예요. 내 옆에 있는 것만으로도 가치가. 여기에 이제 만지기 시작하면 이제 방법도 없는 거예요. 이제 연이 닿았거든. 예, 연이 닿았거든.
어,
소유효과, 보유효과.
네, 만져보기만 하면 <laughs> 게임 끝. 이게 진짜 제가 영상을 보면서 어, 개인적으로는 체험이 되게 중요한데 이분, 이분도 그런 얘기를 하시는구나 해서 공감이 가서 준비를 해봤고요. 어, 체험이 답이다. 저는 이 생각을 했습니다. 체험은 가장 강력한 씨앗이라는 느낌을 제가 최근에 받았어요. 내가 누군가에게 시크릿을 전하고 힐리를 전하는 걸 언어로 할 수도 있지만 체험을 한다는 것은 그 씨앗이 아주 강력하다는 걸 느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는 이해한 게 있었어요. 회사에서 제가 구월 달에 런칭을 해가지고 프로모션을 했을 때 기계를 하나 샀는데, 어, 하나를 더 주셨죠. 근데 알렸더니 하나를 더 주세요. 이걸 보면서 어, 기계가 하나면 됐지 왜 이렇게 많이 주시는 거야? 약간 이런 생각을 했어요. 할인을 해준 게 더 나은 거 아닌가? 라고 했는데 제가 한두 달 사회, 어, 어, 힐리 경험을 해보니 아, 이게 빌려주는 게 엄청나게 필요하구나. 제가 지금 디바이스가 세 대, 그리고 맥힐리가 두 대가 있는데 지금 착용한 이거 하나 빼고는 모두 네 대, 나머지 네 대가 출장 가 있습니다. 어, 제가 가지 않아도 그 친구들이 가서 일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아주 강력하게. 그, 근데 그걸 받아왔을 때 뭐 바로 사지 않으셔도 돼요. 제가 빌려와서 그분이 쓰셔도요. 그분이 나중에 사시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제가 구월에 빌려줬는데 이번 달에 사신 분들도 많습니다. 이렇게, 어, 회사에서 프로모션을 하는 게 저는 무슨 이유인지 명확하게 알 것 같고요. 제가 쇼룸이나 체험존을 할 수 없을 정도니까 기계를 하나라도 더 있었으면 좋겠다, 이 생각을 해서 이런 프로모션을 할 때는 기계를 많이 획득해 놓으세요. 그리고 많이 빌려주세요. 그게 이 사업의 아주 큰, 어, 팁입니다.
그러면, 어, 이제 오케이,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 어떻게 얘기하는지 알았어. 체험이 중요한지 알았어. 그러면 빌려주겠죠? 또는 체험을 해주겠죠? 이 빌려줄 때 중요한 꿀팁이 하나 있습니다. 요게 이제 마지막 영역이니까 집중해서 들으세요. 제가, 어, 한 오 년에서 육 년 동안 매달 꾸준히 갔던, 어, 지방이 있었어요. 파트너 사장님이 계시는 그 지역이 있는데 거기를 매, 매, 한 달에 한 번씩은 매주 갔던 것 같아요. 근데 거기를 가면 제가 도와드리러 가는데 도움을 주는 것보다는 배움이 되게 많아요. 왜냐하면 많은 분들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시니까 되게 많은 데이터를 받을 수도 있고, 어, 영감도 많이 받는데 제가 이 주 전에 갔다 왔어요. 이 주 전에 거길 갔는데, 어, 거기 앉아있으니 약간 매장 같은 곳이거든요. 근데 많은 분들이 왔다 갔다 하시는데 어떤 분이 이렇게 들어오시는 거예요. 근데 그분은 이미 디바이스를 사셨던 분이었어요. 근데 뭘 물어보시러, 작동하는 걸 물어보시러 갖고 오신 것 같아요. 그분을 물어보니 통증 때문에 그걸 구매하셨는데 물어보러 오셨는데 그분이 앉아서 딱 하시는 말씀이, 아, 통증은 좀 좋아졌는데 나 지금 너무 감기 때문에 목 아프고 머리 아프고 그렇다고 이러시는 거예요. 그랬더니 거기 사장님이, 파트너 사장님이 종이를 탁 갖고 오시더니 갑자기 글을 쓰기 시작합니다. 감기, 디펜스, 오한, 편도선, 박테리아 이걸 쓰십시오 하고 종이에 써서 그분을 딱 드리는 거예요. 그걸 보면서 내가 처방전? 약간 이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근데 의사 선생님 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어 근데 되게 좋은 방법인데? 그분은 통증 영역을 쓰고 계셨기 때문에 그 영역만 알고 계셨지만 이 영역을 또 알려주니까 이 네 가지 프로그램을 또 이 확실하게 인지를 하시겠구나. 그리고 이걸 잘 쓰시겠구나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대로 배운 거는 실행을 전 합니다. 제가 빌려줄 때 이 친구를 만나러 빌려주는데 시간이 별로 없어가지고 그 빌려주는 박스에 제가 메모를 딱 했어요. 빌려주는 원인은 명확했어요. 그 친구는 엄마 무릎 때문에 써보고 싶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어머니가 써야 할 통증에 관련된 프로그램을 적어뒀고, 엄마가 하루 종일 돌릴 건 아니니까 이 엄마가 쉴 때 너는 그 딸이 두 명 있어요. 그래서 딸들 감기 걸리고 요즘에 환절기 목 아프고 하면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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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라고 그 파트너 사장님처럼 딱 네 가지 프로그램을 적어줬습니다. 그러면 제가 그 친구한테 알려줬던 프로그램은 총 여섯 가지가 되겠죠. 근데 이 프로그램만큼은 그 친구는 굉장히 잘 쓰고 있고, 제가 잘 쓰고 있냐고 물어보니까 아직 엄마한테는 안 갔더라고요. 아이 돌려주느라 바빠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작성을 해서 니즈에 맞는 걸 콕 집어주면 좋겠다. 사람들은 처음에 그 많은 프로그램을 다 쓸 수는 없어요. 처음에는 본인의 니즈에 맞는 통증만 해결된다면, 잠만 잘 수 있다면, 살만 뺄 수 있다면 써보고 싶다. 이러면 그 영역을 명확하게 찝어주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 저는 이제 캔바 같은 걸로도 이제 보내기도 해요. 카톡으로.
이 프로그램은 다 다를 것 같아요. 이렇게 포인트를 잡으시는 건. 근데 저희는 뭐 통증이 있다, 그럼 이 프로그램을 활용하세요 라고 적어주고, 감기 걸린다 뭐 그러면 뭐 디펜스, 오한, 편도선, 박테리아 이거에 대한 메모를 해서 줍니다. 그리고 다이어트 같은 경우도 굉장히 효과가 있다라는 걸 제가 최근에 너무 몸으로 느꼈습니다. 어, 저는 박-, 이게 굶는 걸 잘 못해요. 그래서 다이어트를 크게 하지 않는데 저희 챌린지 하는 방에는 늘 제가 참여를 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굶지는 않아도 식이요법을 잘 못해도 이거 순서대로 한번 해봐야겠다. 저희 챌린지 마스터님이 적어주신 건데 했는데 이거대로 하니까 정말 일 점 오 킬로그램에서 이 킬로그램가 빠집니다. 근데 이거는 순서가 또 중요한 것 같은 느낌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카톡 메인 화면에 해가지고 계속 보면서 돌립니다. 그래서 누군가 빌려줄 때, 다이어트에 진심인 친구한테 빌려줄 때는 필요하겠죠. 수면 같은 경우는 제가 해보니 아, 수면은 즉각적으로 나올 수 있는 효과가 아닐 수도 있겠구나를 경험했습니다. 수면은 되게 여러 가지 영역으로 이 원인이 있기 때문에 골드사이클 프로그램을 한 이 주 정도 돌리면서 수면 프로그램을 어, 같이 돌려줘야 반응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누군가한테 추천을 할 때 그 얘기를 먼저 해주는 것과 안 해주는 것은 되게 차이가 있어요. 이것만 하면 잠 잘 잘 거야 그랬는데 그 친구 갖고 왔는데 날 모르겠는데 이래버리면 힘이 빠지니까 수면의 영역은 좀 시간이 걸릴 수도 있어. 하지만 효과는 있습니다. 하기 때문에 이렇게 작성해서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디바이스를 아주 힙하다고 얘기 표현을 많이 해요. 어디 가서도 제가 어떤 똑같은 영역을 얘기해도 디바이스 영역은 한 번도 사람들이 경험해보지 못했기 때문에 다 이게 뭐야? 라고 얘기한다는 거죠. 저는 그것만으로도 이 사업은 재미가 생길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힙한 디바이스에 제가 아까 처음부터 얘기했던 추천 루틴을 정리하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뭐, 그게 뭐예요? 라고 물어보면 호감 있는 그 단어, 좀 정리되어 있는 단어를 쓰시고 네이밍화 시켜야 됩니다. 독일에서 온 땡땡땡 디바이스. 그래서 결과가 어땠고, 그래서 원리가 세포에 관련된 원리가 어땠어? 라고 제가 얘기했죠. 그리고 나서 체험을 해야 됩니다. 체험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얘기했고요. 체험을 하기 위해서는 기계가 필요합니다. 빌려주기 위해서는. 그래서 회사에서 하는 프로모션을, 어, 적극 활용하셔서 디바이스를 획득하십시오. 그리고 빌려줄 때는 니즈에 맞는 그 프로그램을 꼭 집어서 딱딱 적어주거나 카톡에 캔바 처리해서 보내주십시오. 그리고 받을 때, 받을 때 중요합니다. 마무리. 받을 때 리뷰를 상세하게 나누셔야 됩니다. 그 친구가 즉각적인 반응이 없고 좋은 것 같은데 약간 이런 매무, 애매한 마무리도 많아요. 근데 그 친구가 지금 빌려줬지만 다음에 살 수 있는 경우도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확실한 리뷰를 나누고 데이터를 수집하십시오. 어떤 데이터가 있었는지 그것들을 계속 반복하는 겁니다.
얘기하고 빌려주고 프로그램 잘 쓰게 하고 리뷰 나누고, 얘기하고 빌려주고 프로그램 잘 쓰고 리뷰 나누고, 이것들을 반복, 반복, 반복하는 겁니다. 성공한 사람들이 어떻게 성공하셨어요? 라고 물어보면 뭐라고 하냐면 되게 많은 사람들이 되게 심플하게 얘기해요. 저는 루틴이 있습니다. 아침 일어나서 뭐하고 점심 일어나서 자기 습관이죠. 그 루틴대로 꾸준히 나와서 반복을 했더니 어느 순간 성공의 길에 돼 있었습니다. 라는 대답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저는 이 추천의 루틴을 지속적으로 반복, 반복한다면 우리가 원하는 비즈니스의 모양새가 나올 거라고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그때까지 이 루틴대로 최선을 다해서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